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오로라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오늘은 극딜 오로라 한판 조져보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는 탱 없는 물몸 조합이군요. 근데 팔들이 길어서 좀 곤란할지도. 아싸 퍼블 내령권해? 상대편 분이 궁 쏴주세요 하면서 올 것 같지도 않... 어머 왜 이러세요? 곤란이 패시브 터짐. 하나씩 암살하는 느낌으로 가야겠어요. 무시해서 W 쓴 거 모르게 써주고 QA 반피. 또 숨어서 W 써주고 두명 개피. 하나는 제가 챙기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머지 챙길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형 double kill dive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루덴 있으면 꽤 따끔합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렇게 말이죠. 이런 식으로 한명씩 자르거나 개피 만들면 한타하기 수월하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500원 개꿀팁.
제압되었습니다.
냠냠 good. 물몸들이라 Q, E, Q 각전 딜만 해도 야물딱져요. Go! Go! 아, 왜 다 피하는데. 날렵한 친구들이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무서워. 설마 다이브는 안 하겠지?
제압되었습니다.
하네.
마무리.
아야, 너도 아플걸. 아무도 모르게 W 쓰고 부시 넘어가서. 뭐였니 혹시? 아마 개얄밉네 후웨이. 리신 그는 용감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킬은 챙겨주고요.
처치했습니다.
에헤이, 저 녀석이 정말. 저 못 참아요. 갱플형 잘가. 내가 복수해줄게. 공! Go! 아!
고! 고! 하면 죽어요. 저주인가? 근데 잘 도망치네 저 형들. 물몸들만 있어서 딜은 또 엄청 세요. 아이, 아까부터 내가 보이냐? 핵인가? 그만 쏘세요 형들. 맞고만 있을 순 없으니. 붕 돌았다. 스웨이 막타친 걸로 대만족. 그리고 다시 신나게 poking 두드려 맞습니다. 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이 나쁜 두 poking쟁이 놈들. 우리도 타워 밀어버리고요. 베인 어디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리신형. 그의 복수를 해줍시다. 무시해서 W 써주고 서프라이즈.
날뛰고 있습니다.
아야. 아이 그만들 좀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졌다 너. 계속 처맞고 있긴 한데 그래도 한명씩 열심히 자르며 킬 먹고는 있어요. 뒤졌다.
전장의 지배자.
어디 부시를 겁없이 들어와. 외령 들어가긴 하는데 스킬이 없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이걸 어떻게 참으라고.
제압되었습니다.
틈날 때마다 숨어서 암살 준비. 존내 튀어. 아리 노, 플. 이번엔 렐 형이 부시대기 중. 고, 고, 아씨. 이놈의 주둥아리가 문제구만. 어림없지. 우리 편 다 너무 잘하는데? 타워 밀어버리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Q를 못 맞추냐. 메인 컷! 오! 또 부시에 숨어서 잘라주고요. 아주 부시에 살아버려 그냥. 5대4라 야무지게 들어가는 우리 어깨형님들. 버스 승차가 뭔데? 억제기까지 야미. 이제 슬슬 죽고 템 사와야겠네요. 어휴, 리신형 잘해 잘해. 아까부터 자꾸 리신형이 못 잡는 거. 설거지 야무지게 하는 중. 부시 눈치 싸움. 구름단 안 맞았지롱. 콩! 저는 죽었지만 엠플형의 멋진 마무리. 뭔가 킬딸만 준내 한 것 같지만 제가 하나씩 잘랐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고요. 네, 리신형 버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